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양평역 앞에 있는 자전거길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오전 9시 전인데요. 지금 오늘은 상당히 안개가 좀 많이 껴서 덕분에 이제 이 강변의 경관은 참 굉장히 환상적이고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부터 개군레포츠공원까지 한 약 11km 정도 되는 거리를 걸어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 바로 앞에 양평구청이 있는데 여기서 이 자전거 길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네요. 예, 여기 앞에 갈산공원이 있습니다. 여기도 지난 봄에 차박을 했던 곳이고요. 이 갈산공원으로 들어가는 입구 그 데크가 참 이뻤던, 상당히 아름다웠던 곳입니다. 예, 지난 봄에도 여기서 차박한 이유가 그 전에 다니면서 상당히 기억에 남았던 그 산책길이라 왔었는데요. 오늘도 상당히 참 좋습니다. 예, 여기가 갈산공원하고 바로 붙어있는 양평생활체육공원인데요. 여기가 제가 지난 봄에 차박했던 곳입니다. 이쪽 그 산책 구간은 무엇보다 좋은 게 이 산책길 옆에 여기 들어가면 숲속이 있습니다. 그래서 숲속 밑에 내려가면 벤치도 있고, 그래서 그늘도 많고 좀 조용하게 쉴 수 있는 곳이 많다는 게 장점입니다. 예, 여기는 갈산공원에서 한 3, 40분 정도 걸어온 지점입니다. 3, 40분 동안 계속 강변을 끼고 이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서 경관을 보면서 걷는 게 참 좋습니다. 많은 분들한테 좀 추천하고 싶은 구간입니다.
예, 이제 개군 레포츠 공원이 이제 한 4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사실 어제 좀 피곤해서 오늘은 좀 하루 좀 쉴까 했었는데, 나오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그냥 건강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참 좋은 산책길입니다. 예. 개군 레포츠 공원 한 3, 4km 남겨두고 지금 자전거 전용 길은 좀 끊어지고 이 우에 도로가 있는데요. 계속 오르막이라 꽤 힘듭니다. 한 10분 정도 지금 올라온 것 같은데, 여기 지금 또 공사 중이고 도로 확장 공사하면 아마 자전거 길이 만들어지지 않나 싶기도 한데요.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예, 그 자전거 우회 도로 통해서 9mm 고개도 넘고 이제 다시 강변으로 왔는데요. 이제 개군 레포츠 공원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정말 여기 경관이 감탄이 저절로 나오는 아주 수려한 경관입니다. 이 양평이 제가 뭐 여러 번 왔지만 올 때마다 참 좋은 인상을 제가 가슴속에 남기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예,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개군 레포츠 공원입니다. 예, 강변을 끼고 있어서 경관도 참 수려하고 조용하고 참 좋은 곳입니다.
개군 레포츠 공원이 바로 눈앞이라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들어가는 입구가 상당히 돌아서 꽤 길게 좀 왔습니다. 네, 드디어 개군 레포츠 공원 도착했습니다. 몇 개월 만에 와서 보니까 또 새로 고쳤습니다. 날씨도 참 좋고요. 여기서 좀 쉬었다가 이제 또 양평역까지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개군 레포츠 공원의 그 경기장 등을 우회해서 자전거 길을 쭉 오다 보면 이제 이렇게 탁 트인 강변이 보이는 아주 멋진 곳이 있습니다. 이쪽에 뭐 운동기구도 있고 쉼터도 있고 해서 참 쉬기 좋습니다. 강변의 경관이 워낙 수려해서 다음번 코스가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. 이 다음부터는 뭐 여기까지 개군 레포츠 공원까지 올 수 있는 대중교통 전철 등이 없어가지고 이후의 코스부터는 이제 차를 가지고 다닐 예정입니다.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 개군 레포츠 공원에 와서 1박하고 한 여주보 정도까지 갔다가 와서 또 그 다음에 이동하고 하는 식으로 도보여행을 이어나갈 생각입니다.
네, 아침에 출발했던 양평역 근처 자전거길로 다시 복귀했습니다. 오늘 날씨도 참 좋고 해서 아주 기분 좋게 도보여행을 마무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또 개군 레포츠 공원에서 다음번에 도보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